오, 조이씨.
네.
운동하러 가자니까 갑자기 왜 복싱을 하세요?
어차피 지금 문 닫혀서 어차피 이번에 MMA 할 거죠, 이번에는. 저번에 똑같은 거는 또 이상한 데로 부르고 저번에 똑같은 거 보니까 또 MMA네.
저희 헬스 원정하러 온 거잖아요.
뭔 헬스요, 지금 헬스. 헬스 아닌 거 알아요. 무슨 여기까지 불러요, 그러면.
MMA 하는 줄 알고 이거 입고 왔구나.
MMA 하는 줄 알고 일단은.
주희 씨 그 도장, 헬스장 도장 깨기 하러 온 거잖아요.
봤죠? 네. 그런 거예요?
네.
어디까지 가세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주씨 왜 멈췄어요? 저희 빨리 들어가야 돼요.
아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뭐 하고 계세요? 뭐죠, 여기?
조준 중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뷰티헬스 유튜버 조준입니다. 피디님들이 어딘가로 불러서 왔더니 전 또 격투기인 줄 알았어요. 네, 도착해보니까 이번에는 파쿠르네요. 제가 또 파쿠르 어릴 때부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 얼티메이트 그 있잖아요. 그 뭐지?
13구역.
13구역 얼티메이트 막 그런 영화 보면서 약간 막 넘고 막 간지나잖아요. 그거를 해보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배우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국파쿠르협회 회장과 GFPF 파쿠르 단체의 대표를 맡고 있는 파쿠르 선수 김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회장님이시네. 오, 대단한 분이시네. 근데 저거 마크 그거 보니까 거의 약간 나루토 같거든요? 약간 나뭇잎 마을 온 것 같은데 약간 닌자 키우는 곳인가요, 여기?
오늘 조준님이 나루토가 되기 위해.
네. 나루토요.
네.
뭐 그림자 문신을 쓰고 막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 그건 좀.
<laughs> 저기 뭐라고요?
이거 모르세요? 화두노하고 예술?
아, 저 원피스밖에 안 봐서.
그럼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파쿠르의 기초적인 입단 테스트를 또 하셔야.
네. 입단 테스트가 있어요?
네. 파쿠르의 벽 기술이 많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오.
여기서 풀업을 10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이 상태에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네.
잠깐만 해볼게요.
네.
이렇게 이동을 해서
오?
오?
어?
오? 오?
나가?
오,
오?
뭐지?
점점 말이 없어지시는 걸 봐서 되게 힘드신 것 같아요, 지금.
오케이!
아홉.
겁나 힘든데?
오! 네, 이 정도면은 2단 테스트 성공.
2단 테스트가 이거라고요?
네.
겁나 힘든데?
이 정도면 상중 하중에 어느 정도인가요?
항입니다.
오, 오, 조준.
오.
이제 본격적인 파쿠르 기술 훈련입니다.
네.
볼트라고 합니다. 파쿠르에서는 볼트.
볼트요?
볼트가 영어로 넘는다라는 뜻이고요. 콩볼트.
콩볼트요?
파쿠르 볼트 기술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
네. 오, 양손을 짚고
그 짚은 손 사이로 다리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건가?
근데 잘하셨는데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와서
오!
맞나요? 맞는 건가?
잘하셨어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좀 멋있는 기술.
네. 오, 멋있는 건 좋아요.
조준님이 이것까지 하면은 다 가는 거다. 리버스 볼트라는 기술.
리버스 볼트? 이름만 들어도 어렵네. 리버스.
와, 오! 기술이고요.
좀 어려운데? 맞는 건가요?
뭔가 이상했는데요?
잘하셨는데 그래도? 여기서부터 이제 좀 무서운 기술이에요.
무서운 기술이요.
네.
지금까지는 안 무서운 거였어요?
이거는 무서운 축에도 안 끼죠.
그래요.
네. 그래도 시도는 하셨잖아요.
그쵸.
그럼 시도도 못 하실 수도 있어요. 대시 볼트라는 기술. 이렇게 넘어가는 동작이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잠깐만요.
점프 후에 손을 짚고 넘어가는 동작이고요.
네, 여기서 먼저 점프를 해서 손을 대는 거구나.
네.
여기서 이렇게 해볼게요. 어때요?
안락하네요, 저희.
아이씨, 아닌데? 양손을 짚어야 되는데?
양손을 짚죠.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무섭다고 해서 몸을 트시면 안 돼요. 중심이 무너지기 때문에. 일자로. 오! 괜찮은데요?
아, 약간 템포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좀 고난이도 볼트 기술인데 아까 배워보신 양손 짚은 사이로 다리가 빠져나가는 콩볼트 동작의 응용 동작이고요.
네.
더블 콩볼트고요.
네네.
조준님께서 여기 앉아서 봐주시면 돼요.
여기 앉아서요?
네, 여기서 잘 봐야 잘 보이거든요. 네, 그렇게 계시면 됩니다. 네, 편하게 보시면 돼요.
네. 오! 뭐지?
우와! 이게 더블 콩볼트고요. 이제 조준님께서 하시고 제가 딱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지? 뿅, 뿅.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가? 아.
아까 그 동작을 보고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사람 몇이나 되죠?
사실 거의 없죠.
네.
진짜
여기서 이걸 혁 PD님이 한다면?
혁피디님이 하시면?
퇴사하겠습니다.
어디 가서 지지 않잖아요, 힘캐는.
그렇죠.
힘으로 할 수 있는 뭔가 멋있는 동작 따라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충분히 있습니다. 뭐 가볍게 이 정도인데
와. 오. 자, 여기서 일단 무적을 하고 그 상태에서 아, 이게 아닌데?
오,
아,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와, 진짜 멋있다.
또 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앞으로 뺐다가 뒤로 빼면서 빵.
오케이, 여기 올라갔다가
완벽한 착지.
제가 분신을 써가지고 아까 분신 쓴 거거든요?
아,
힘이 나눠졌어요. 그림자 분신 힘을 나누는 거 아시죠?
네네네.
네.
캘리프라는 동작이고요. 저희 아까 1단 테스트 할 때 고양이가 벽에 매달린 것 같다고 해서 캘리프라고 하고요.
네네네. 네. 네.
매달려주는 동작이고요.
네.
발은 앞꿈치 착지를 해야 충격을 흡수해줄 수 있고 양손과 발이 거의 동시에 매달려야 충격을 완벽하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네.
오, 훨씬 안정적이다.
여태까지 한 동작 중에 가장 깔끔한데요?
아, 그 전건 더티했다?
아, 그래서 맛있었다.
이건 맛보기였고요.
네.
자, 이제
여기서
오.
아, 여기서
연속 점프. 오.
조금 더 발만 높이 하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이제 벌을 넓히는 게 중요해요.
네.
이게 클래스다.
와.
와.
오!
내가 찍을 때 되게 쉬워 보였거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나 여기 올라가서
요! 요!
Easy fucking peasy, man.
오, 뭐야? 와.
선생님, 이 정도면 진짜 잘하긴 한 거죠?
평타치입니다.
와.
운동신경보다 파쿠르를 잘하려면 담력이 좋아야 돼요. 조준 씨는 얼굴도 되고 몸도 되고 땅도 되고 이제 운동신경도 좋고,
더 해주세요.
네, 그리고 호삼이고.
네? 그렇게요. 오케이.
그 올린 다음에 앞으로 쭉 차줘야 돼요. 네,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갈 거예요, 이번에. 이번에 가시면 돼요.
우와, 생각보다 진짜 어렵다.
발힘 빼고, 네, 반동 흐름 느끼시고, 흐름. 아직. 이번에 갈 거예요. 그냥 그대로 보내세요.
조준, 조준, 조준.
진짜 이 파쿠르라는 게 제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영화상으로 보면서 이게 멋있다, 재밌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와서 배워보니까 정말 운동도 엄청 많이 되고 되게 재밌어요. 진짜 너무
아, 감사합니다.
와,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할까요?
구독과 좋아요.
오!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희 씨, 다음에도 같이 운동하러 가요.
네. 근데 그때는 좀 미리 말이라도 좀 해주세요.